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. 어, 오늘, 어, 베트남 전문 뉴스인 인사이드 비나에서 보도한 소식 하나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다낭발 이 차 지역 감염자 하노이, 호치민서도 발생. 부제가 여러 개, 어, 준비되어 있네요. 이십구일 하노이 두 명, 호치민 두 명, 다낭, 닥락성 한 명, 다낭 여덟 명, 총 십삼 명 확진 판정. 다낭시 삼십일 오후 한 시부터 온라인 주문, 배달, 포장 판매도 중지. 하노이시 이십구일 오후부터 모든 모임 활동 금지. 정부 사무국 장관 하노이 호치민시 사회격리 아직 고려 안 해. 그러나 만반의 준비해야. 이런 부제가 달려 있습니다. 다낭에서 시작한 이 차 지역 감염 확산세가 우려했던 대로 하노이, 호치민에서도 확진자가 발생하며 현실화됐다. 이십구일 하루 동안 하노이 두 명, 호치민 두 명, 중부 고원지대 낙락성 한 명, 그리고 이 차, 어, 지역 감염 발원지인 다낭에서 여덟 명, 총 십삼 명이 확진자가, 어, 추가로 발생했다. 이로써 지난 육 일 동안 다낭에서 총 삼십사 명, 인근, 어, 꽝아이성 한 명, 꽝남성 세 명 등 사십삼 명의 지역 감염자가 발생했다. 지역 확산세가 수그러들 조짐을 보이지 않음에 따라 다낭시는 기존에 시행 중이던 사회격리 조치를 한 단계 강화해 오늘 한 시부터 모든 온라인 주문 및 배달, 포장 판매도 중지한다고 밝혔다. 앞선 조치에서는 식당 등의 매장 내에서가 아니면 전화, 온라인, 배달이나 포장 판매는 허용됐었다. 그러나 이런, 어, 지방당국의 방역 지침을 시민들이 잘 지키지 않고 여전히 매장을 방문해 먹는 경우가 많아 확산세를 안정시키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당국은 판단했다. 하노이시도 지역 확산세를 차단하기 위해 전시회, 축제, 바 등, 아, 바 등 사람들이 모이는 모든 행사와 모임을 이십구일 오후부터 금지했다. 이십구일 오후 코로나십구 예방통제 운영위원회는 우엔득중 하노이 인민위원장은, 어, 정부 상임위 결정에 근거해 관내 모든 모임 활동을, 어, 중지한다고 명령했다.
쭝 인민위원장은 지난 일주일 동안 여행 등을 이유로 다낭을 다녀온 시민이 이만 천 명이 넘고 이 중 팔십칠 명이 의심 증상이 있는 것으로 보고됐다며 감염자가 많이 없다고 해서 사람들은 지역 감염 확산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며 꽝남성의 예방 대책을 참고해 더 강력한 조치를 검토할 것이라고 밝혔다. 이런 가운데 마이띠엔 융 어, 정부 사무국 장관은 아직 하노이와 호치민시의 사회적 격리에 대해서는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다. 융 장관은 다낭과 인근 지방 및 두 대도시의 확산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있다. 그러나 두 대도시를 사회적 격리하기에는 아직 섣부르다고 생각한다. 시민들의 일상을 유지하면서 방역 조치가 보장돼야 한다고 밝혔다. 그러나 그는 두 대도시는 전염병 예방 조치를 강화하고 검수, 어, 검사 건수도 더 늘려야 한다. 필요한, 필요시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한다며 언제라도 통제될 수 있음을 시사했다. 한편 삼십 일 오전 현재 베트남의 코로나 십구 확진자는 사백오십구 명, 완치자는 삼백육십구 명이다. 자, 이렇게 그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. 다낭시에서는 오늘 한 시부터 모든 온라인 주문, 또 배달, 포장 판매 역시 다 중지한다고, 어, 밝히고 있습니다. 이번, 어, 다낭시의 경우는 지난 일 차 그 사회격리 때보다 훨씬 더 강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난 일 차 그 사회격리에서는 포장이나 또 포장이나 온라인 주문, 뭐 배달 이런 것들은 허용이 됐었는데, 예, 이번, 음, 다낭의 사회격리 조치는 그보다 한 단계 더 강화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다낭에 거주하시는, 어, 분들 모두, 어, 건강 관리 잘 하시고, 또 호치민과 하노이에서도, 어, 어제 두 명씩 더 발, 두 명씩 더 바-, 확진자들이 나왔는데 더 이상, 더 이상 확진자들이 더 발생하지 않도록, 어, 서로가 건강에 더 유지, 유의하시고, 그 공공장소들은 가급적, 가급적 방문하시는 것을 삼가하시고, 어, 마스크 생활을 하셔서, 생활을 하셔서 이번 사태가 잘 안정될 수 있도록 어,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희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, 어젯밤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마스크 그 오만 동짜리가 지금 오십만 동까지 치솟았다고 어, 말을 하고 있습니다. 마스크 준비하지 못하신 분들은 마스크도 꼭 준비하시고, 어, 가급적, 가급적, 어, 외출이나 이런 모든 그 활동들을 당분간은 자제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집니다. 어, 또 다른 소식이 나올 때 여러분에게 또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 건강 주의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